세계가 놀란 국산 전투 헬기. 한국의 기술로 태어난 전투용 헬기들이 이제 세계의 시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혹한기 작전, 산악지형 운용까지 완벽하게 검증됐죠. 20mm 기관포와 70mm 유도로켓으로 무장. 수리온, LAH, 한국이 만든 헬기입니다. 세계가 놀란 국산 전투 헬기. 지금 이 장면을 보세요. 공중을 가르며 날아오르는 이 헬기. 전투도, 구조도, 정찰도 한 번에 해내는 괴물입니다. 놀랍게도 이 헬기는 대한민국이 자체 설계하고 제작한 헬기입니다. 이름은 수리온 다목적 헬기와 LAH 소형 공격 헬기. 한국의 기술로 태어난 전투용 헬기들이 이제 세계의 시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수리온은 미군의 블랙호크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중형 다목적 헬기입니다. 1350만 달러, 블랙호크보다 저렴하지만 성능은 90% 이상. 게다가 혹한기 작전, 산악지형 운용까지 완벽하게 검증됐죠. 그리고 등장한 LAH, 한국형 소형 무장 헬기. 20mm 기관포와 70mm 유도로켓으로 무장하고 도심, 산악작전에 특화된 스마트 경전투 플랫폼입니다. 소음이 적고 피탐지도 낮고 가격은 절반으로 미국, 튀르키예와 유럽의 경쟁 기종과 비교하면 가성비는 압도적입니다. 무엇보다 핵심은 자체 기술로 만들었다는 사실이죠. 한국은 이제 헬기를 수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체 무장, 자체 통제, 자체 정비까지 독립적인 전투 플랫폼을 갖춘 방산국이 되었습니다. 다목적 헬기 수리온, 소형 공격 헬기 LAH는 단순한 헬기가 아닙니다. K방산의 상징이며 우리의 미래입니다. 자랑스러운 K방산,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